안녕하세요, 복원왕입니다. 그 정말 많은 분들이 댓글을 남겨주셔서 이것을 한 번쯤은 영상으로 만들어 설명을 해드려야겠다 생각을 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 질문에 대해 잠깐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. 흑백을 어떻게 컬러로 작업하는지 설명을 드리기 전에 가장 먼저 저희가 하는 작업은 오래된 흑백 사진을 수정, 보정, 복원 작업을 진행합니다. 사실 이 작업이 오래 걸리는데 그 영상으로 만들어 보기에는 재미가 없기에 보여드리지는 않고 있습니다. 그 이렇게 작업한 흑백 사진을 다시 한번 컬러로 작업을 하는데요. 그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가장 많이 사용하는 한 가지를 설명을 드리자면 우선은 알고 있는 색을 찾습니다. 그 사진은 저희에게 꽤 많은 정보를 알려줍니다. 뭐 계절, 날씨, 지역 등. 이렇게 알고 있는 색상을 먼저 작업을 해주고 나서 뭐 저희는 알 수도 있는 색, 찾을 수 있는 색을 찾아줍니다. 그리고 모르는 색을 구분하고 이렇게 모아진 결과물들을 넣어줍니다. 그 이러한 과정을 거쳐 퍼즐을 맞추듯이 색을 찾아가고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. 물론 모든 사진이 비슷하지만 다른 과정을 거치고 있습니다. 그것은 사진이 가지고 있는 정보들이 전부 다 다르기 때문입니다. 그 저희 영상을 보는 많은 분들이 그 저희를 다큐로 몰지 마시고 그 당시 우리 선조들이 이렇게 살았었다라는 드라마로 봐주시길 바랍니다.